라오스는 흔히들 생각하는 대로 그 목적성이 분명한 것인데요. 전체적인 물가 수준도 그리 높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 참고하시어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루앙프라방. 꽝시폭포로 대표되는 루앙프라방은 절대 놓치고 갈 수 없는 곳입니다. 1995년 도시 전체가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으로 반대로 얘기하자면 그만큼 발전이 안 되었으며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곳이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묵었던 이곳은 동남아 위주의 프랜차이즈 게스트하우스 업체입니다. 멤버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낭여행족들에게는 추가적인 할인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시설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서양인 여행객들 20대 초중반의 여행객들 위주로 밝고 활기찬 분위기가 장점인데요. 그렇다고 나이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시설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 함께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다는 강력한 장점이 있는 곳이죠. 반면에 역시 젊음이라 그런지 밤늦게까지 떠들고 노는 분위기와 어울리기 위한 감각과 체력은 필수인 곳이네요. 방비엥. 아름다운 자연을 품고 있는 블루라군을 위한 도시. 방비엥은 사실 블루라군을 제외하면 이렇다 할 관광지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여행객을 위한 거리는 굉장히 작게 마련되어 있고 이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는데요. 역시나 숙소도 그렇다 보니 성수기에는 방을 못 잡을 수도 있는 곳입니다. 게스트하우스는 역시나 도미토리. 도미토리의 남녀 혼방은 익숙해지셔야 합니다. 안 그런 방도 있지만 그런 거 다 따지면 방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역시 게스트하우스의 꽃은 파티죠. 이곳도 역시 밤마다 파티로 움찔움찔합니다. 그런데 희한한 점이 있는데요. 방비엥에서는 호스텔이 게스트하우스보다 저렴한 곳도 많다는 건데요. 앞선 게스트하우스가 1박에 3만원대였는데 이곳은 2만원이네요. 물론 둘 중 어디가 더 낫다라고는 말 못하겠지만요. 라오스 여행의 또 하나의 전제 조건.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어쨌든 이것은 아무래도 도시 분위기가 게스트하우스를 더 선호한 탓이 아닐까 싶어요. 비엔티안. 이렇게 넓은 지역이지만 사실상 비엔티안 주요 여행지는 태국과 메콩강을 사이에 두고 국경을 마주한 캠콩시엄 여행자거리 지역인데요. 앞에는 메콩강이 흐르고 있고 그 주변에 작은 야시장과 먹자골목 그리고 사원들이 있어 간단한 투어 정도 진행하면 충분한 곳으로, 물론 장기 거주를 위한 사람들은 다른 곳으로 가지만 여행자들은 이곳이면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라오스의 수도인 비엔티안은 앞선 루앙프라방과 방비엥과 달리 관광 여행을 위한 곳인데요. 역시나 우리도 이 지역에서 머물렀습니다. 게스트하우스는 2만원대, 호텔은 7만원에서 10만원 초반대로 원하는 곳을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가급적이면 야시장에 근접한 곳으로 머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라오스는 세계 도시 한 번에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여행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